오늘이 5월 5일 어린이날이면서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 치악산 상원사를 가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운이 좋게도 치악산 신림지구 첫 번째 주차장에서 이렇게 상원사 순환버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이어서 상원사 가는 순환버스를 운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주차장에서 상원사 버스 등산로가 시작되는 이곳 주차장까지 차를 얻어 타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상원사까지 2.6km 구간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상원사까지 올라가서 부처님 오신 날 상원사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곳 주차장에서 상원사까지 2.6km고요. 남대봉까지는 3.3km가 되겠습니다. 이 치악산 상원사 코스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등산로 바로 옆으로 맑은 계곡물이 흘러내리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도 이 물소리로 인해서 시원함이 느껴지는 그런 코스이기도 합니다.
지난번 상원사를 찾았을 때가 1월 1일 해돋이를 보려고 이곳을 찾았었는데, 그때 해돋이는 날씨가 흐린 관계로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봄이 돼서 초록초록 나뭇잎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난 겨울 눈이 많이 내렸었잖아요. 그래서 하얀 눈이 덮여 있던 산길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초록초록한 잎들을 보니까 그때와 지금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치악산 상원사 코스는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계곡물이 등산로 바로 옆으로 같이 따라서 올라가는 그런 코스인데요. 여기에 조그만 철다리가 나왔는데 상원 2교이거든요. 상원 1교는 조금 전에 지나쳤고요. 이렇게 상원 1교에서 6교까지 이 계곡물을 좌우로 건널 수 있게 다리가 놔져 있습니다. 계곡물이 꽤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계곡을 좌우로 왔다 갔다 건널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조그맣지만 아주 고마운 다리입니다. 폭포수가 돼서 내려오네요. 상원 3교가 나왔습니다. 자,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시원하게 시원하게 흐르고 있어요. 치악산 신림지구 마지막 주차장에서 상원사까지 2.6km 구간인데요. 상원사까지 도착하는데 대략 1시간 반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상원 4교를 지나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최근에 비가 자주 내려서 수량이 좀 많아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제가 좀 부지런히 걷다 보니까 1.7km 남은 구간까지 도착을 했어요. 9시 10분쯤 산행을 시작한 것 같고요. 지금 약 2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자, 이제 상원 5교까지 도착을 했고요. 상원 5교에서 6교는 5교 위쪽으로 바로 6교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6교를 지나면 이 계곡물이 같이 흘러내려가는 이 맑고 청량한 느낌의 이 계곡 코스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제 계곡 물소리가 많이 작아졌어요. 아까 상원 6교를 지나고도 대략 200여 미터 정도 계속 이 물길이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정표 상원사 0.9km 남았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아까 상원사 그 첫 번째 주차장에 주차했을 때 기온이 약 8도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산을 오르면서 아까는 좀 바람이 썰렁하다라는 기운을 느꼈는데 지금 두 번째 주차장, 마지막 주차장에서 하차를 하고 이곳까지 오르면서 이제 땀이 어느 정도 나서 옷이 축축하게 젖었습니다. 0.9km 구간을 지나고 이런 본격적인 계단 코스가 나왔습니다. 모든 분들이 여기서 조금 속도를 늦춰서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네요. 사실 제가 이 상원사 코스를 지난해 11월부터 4번 정도 방문을 했었거든요. 지난 겨울에 눈이 아주 많이 내렸었기 때문에 겨울엔 이 계단에도 눈이 수북히 쌓여서 아이젠을 차고, 특히 하산할 때 아이젠을 꼭 차고 내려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조금 전 무지막지한 계단 코스를 지나고요. 조금 평탄한 코스로 진입을 합니다. 지금 10시가 아직 채 되지 않은 시간인데 하산하는 분들도 좀 계시네요. 지난번 당진의 아미산 구간은 울긋불긋한 꽃들이 꽤 많이 보였었는데 이 상원사 구간은 울긋불긋 이쁜 꽃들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온통 초록초록 할 뿐입니다. 자, 드디어 저 앞에 상원사의 첫 부속 건물이 나왔습니다. 상원사 일주문인데요. 현판에 치악산 상원사라고 적혀 있습니다. 종소리도 들리고요. 드디어 상원사에 도착을 한 거죠. 상원사 반갑습니다. 일주문을 지나서 계속 앞으로 원명당 고공이라고 적혀 있어요. 고공스님 공덕비네요. 저 앞에 계단을 오르면 그리 크지 않은 종이 하나 매달려 있고요. 무슨 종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부처님 오신 날이어서 이렇게 절까지 안내하는 등을 걸어놨어요. 여기 종이 나왔는데요. 자, 꿩과 구렁이의 전설이 서려 있는 천년고찰입니다. 종을 3번 치시고 원하는 것을 이루어 보세요. 저도 종을 한번 그럼 쳐볼까요? 종을 치고 소원을 빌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상원사 꿩과 구렁이, 선비의 전설이 얽혀있는 이 상원사의 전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꿩이 아닌 까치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치악산 상원사의 전설은 까치가 아닌 꿩이라는 사실을 밝혀둡니다. 상원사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이어서 저렇게 석가모니불 앞에서 불공을 드리고 계십니다. 대웅전의 모습이고요. 이곳 치악산 상원사는 산 정상에 위치한 그런 절이에요. 자, 이 상원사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 풍경이 아주 일품입니다. 대웅전이고요. 저 맨 위에 있는 건물이 산신각입니다. 산신각 내에서도 지금 기도를 드리고 있고요. 대웅전 내부에서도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산 위에 위치해 있다 보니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인데도 오늘 행사에 그리 많은 분들이 오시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상원사에서 아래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모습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관음전이네요.
상원사의 맨 꼭대기에 위치한 산신각에서 내려다보는 상원사의 모습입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휴대폰을 진동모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추후에 덕산 거사님께서 대종을 타종해 주시겠습니다. 과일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리옵니다. 향기로운 과일이 온 누리에 전해져 삼라만상이 두루 풍요로워지니 보리의 과일로서 일체 중생이 풍요로워지고 보리의 결실을 맺어 깨달음이 성취되기를 발원하나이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치악산 상원사 신림지구에서 상원사 코스 등산을 했고요. 또 이렇게 상원사 대웅전 앞에 법요식 하는 장면 보면서 오늘 치악산 상원사 등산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